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30장 15절로 20절 말씀, 구약성경 311쪽입니다. 구약 신명기 30장 15절로 20절, 구약성경 311쪽에 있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네가 오늘 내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 하나님 이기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아멘. 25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구간이 아니면 연간이라도 새 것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24년 지나고 25년을 맞이하여서 오늘이 이제 5일절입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에 뭐 변화가 좀 있으십니까? 제가 보니까 변화가 있더라고요. 제 방에 새 달력이 붙었어요. 그리고 정말 서운하지만 나이가 한 살 더 먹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더 이상 2024년을 새해라고 부르지 않아요. 별로 뭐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새해를 꿈꾸고 비전을 갖는다는 거, 이건 참 우리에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새 희망을 품고 시작하잖아요. 어떻든 간에. 뭐 전국이 어렵든지, 무안에서 비행기 사고가 크게 났든지, 그러나 우리는 또 새로운 희망과 꿈을 가지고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꿈과 비전을, 계획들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그리고 이러한 비전과 계획과 꿈을 가지고 있으시면서, 꿈꾸면서 여러분은 무엇을 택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선택하는데, 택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주의할 게 있어요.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꿈을 꾸고 비전을 세우는 데 있어서 내 길을 선택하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주의할 게 있는데, 그것은 수많은 선택과 그 선택으로 인한 길을 가지만 모든 선택과 선택으로 인한 그 길에서 항상 믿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 곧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는 어리석어서 종종 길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위해 싸워야 할지, 무엇을 위해 달려가야 할지, 향방을 잃어버리는 목적 없는 싸움과 경주를 할 때가 있지요. 그렇게 목적 없는, 향방 없는 싸움을 싸우다 보면 우리의 마지막 결과는 뚝정이고 그리고 헛수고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보여주시죠? 길을 보여주셔요. 길을 보여주세요. 15절과 16절 말씀이 그것이죠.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 화를 너 앞에 두었나니. 16절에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는 것이라. 그리하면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네가 생존하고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뭘 주신다고요? 아멘. 이렇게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사화복을 앞에 두셨다고 그래요. 근데 그 길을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세요? 15절에 선택하라, 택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지요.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 스스로 이것을 선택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택하라고 하시지만 기계적으로 막 강제하지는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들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근데 선택의 책임도 내게 있고 그 선택으로 한 결과도 내가 져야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선택할 때는 항상 뭐 해야 되냐면 심사숙고해야 돼요. 뭐 해야 된다고요? 심사숙고해야 돼요. 근데 심사숙고한다는 것은 내 생각에 깊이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안경을 통해서 깊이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선택의 길이 나의 즐거움과 나의 만족과 나의 이익을 위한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이 되어야 돼요. 이게 오늘 선택의 중요한 기준인 거예요. 세상의 기준은 다 그렇지 않지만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이것이 내게 이익이 되느냐입니다. 내게 이익이 된다면 불법과 위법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사기꾼은 아니지만 조금의 거짓말과 허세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한다면 나도 그냥 눈 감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의 선택입니다. 제가 드라마를 참 좋아합니다. 요즘 드라마도 참 좋은데 옛날 드라마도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아내하고 구왕 허준이라는 드라마를 보고 있습니다. 템포가 굉장히 느려요. 어떨 때는 막 속이 터져요. 이 드라마 이렇게 늦어. 요즘 드라마는 엄청 스피드하게 가잖아요. 근데 정말 나이 드신 분들이 죄송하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드라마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대행사라는 드라마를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 광고회사 이야기인데 제가 이제 그 드라마 잠깐 보는데 시작하면서 이런 카피가 나오는 거예요. 기쁨을 나누면 질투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약점이 된다. 여러분 어떠시면 저는 굉장히 공감이 됐어요. 아, 기쁨을 나누면 사람들이 막 질투해요. 그리고 슬픔을 나누잖아요. 내 약점이 돼요. 근데 우리 속담의 격언에 보면 뭐죠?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반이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오늘 사는 세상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사돈이 논을 사면 뭐가 아파요? 배가 아파. 배가 아프면 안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배가 아파요. 남의 아들이 좋은 대학을 가면 기뻐해야 되는데 뭐예요? 샘이 나지. 누가 큰 집으로 이사를 했대. 돈 많이 벌어가지고. 그러면 뭐예요? 기분이 언짢아. 아, 내가 언짢을 일도 아닌데 언짢아. 근데 이게 세상이에요. 근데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은 오늘 로마서 12장 15절에 이렇게 말하고 말씀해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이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바라시는 선택이에요. 세상이 정말 우리하고 정반대로 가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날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한 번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일생 다 하도록 이 선택을 계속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힘쓰고 지켜야 한다는 거지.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성령의 인도를 따른다는 건 뭐냐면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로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내 양은 내 목소리를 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인 사람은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알아들어야 되고 그것들을 듣기 위해서 귀를 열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양이 목자의 음성을 알지 못하면 무슨 문제가 생기는지 아세요? 결국은 뭐예요? 죽게 되는 거예요. 양이 목자가 오른쪽으로 가라는데 자기 왼쪽으로 가고, 그럼 결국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굶어 죽거나 아니면 낭떠러지 같은 데 떨어져 죽거나 아니면 맹수에게 잡혀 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의 음성에 양은 항상 귀를 기울이고 목자가 가라는 대로 가야 돼요. 홀로 가서는 안 돼요. 여러분, 25년 새해를 맞아서 우리에게 수많은 소리가 들립니다. 세상에 좀 시끄럽잖아요. 우리 이제 대통령이 탄핵을 당했는데 한쪽에서는 탄핵 지지 시위를 하고 한쪽에는 탄핵 반대 지지 시위를 한다는 그 사이가 몇백 명 차이가 안 나요. 여러분도 수많은 이야기를 들으시죠.
여러분은 술을 안 드시니까 그렇지만 술 드시는 분들은 좋은 안주거리가 많아요. 또 무안에서 있는 일은 정말 슬픈 일은 그냥 슬픈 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또 무슨 말이 그렇게 많은지 몰라. 대통령도 탄핵당하고 대행했던 국무총리도 탄핵당하고 우리 정치 역사에서 이런 일은 없었을 거예요. 이렇게 세상이 복잡한데 아이고 목사님들도 좀 가만히 있으면 좋겠어. 나와가지고 나는 찬성한다, 나는 반대한다. 그럼 이제 교회가 또 욕을 먹지. 아이고 목사가 탄핵을 반대하네. 아이 목사가 탄핵을 지지하네. 막 이쪽에서 뭐라 그러면 이쪽에서 한 소리 하고 난리예요, 난리. 그런데 이렇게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주의 음성을 잘 들어야 돼요. 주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신지 귀를 열고 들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듣지 못하면 우리 어떻게 되겠어요? 넘어지게 되고 우리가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어둠의 세력은 오늘도 우리를 자꾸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 말 듣지 말고 내 말을 들어. 세상의 목소리를 들어. 그렇게 우리에게 자꾸만 말한다. 이 어둠의 세력들은요, 우리가 넘어지고 실족하도록 미혹하는 소리를 자꾸만 우리에게 들려줘요. 그렇게 해서 우리를 어떻게 하려고요? 17절의 말씀처럼 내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듣지 아니하고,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망하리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우리에게 마음을 돌이키라고 자꾸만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말고 내 이야기를 들어. 그래서 마음을 돌이켜. 유혹을 받아 다른 신을 섬기라고 그에게 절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탄 마귀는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만 섬기지 말고 다른 것도 같이 섬겨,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섬기지 말라 그런 이야기 아니야. 무슨 작전을 쓰냐? 양다리 작전을 쓰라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만 섬기라고 이야기를 딱 하시거든. 근데 이 사람들이 보니까 아우 이방신들이 너무 좋은 거야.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데 이방신들은 신상도 다 있고 이방신을 섬기면 복을 준다고 그러고 그 다음 굉장히 쾌락적이야. 현실적이야. 그러니까 이방신을 섬긴다. 딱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전에는 예배당에 가서 예배를 딱 드리고 오후에는 정치로 가는 거야. 이거 똑같은 거야. 필요할 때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또 필요하면 귀신을 모시는 거지. 그럼 하나님을 버리냐? 그게 아니야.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신도 섬기고. 여러분 더 좋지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잘 생각해봐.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해봐. 하나님이 주시는 복도 받고 이방신이 주는 복도 받고 두 배를 받을 수 있잖아. 세 명을 섬기면 세 배의 복을 받을 수 있어. 네 개를 섬기면 네 개의 복을 받을 수 있어. 사탄만 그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야. 그러나 하나님은요, 이거 정말 싫어하시거든. 계명에, 우리가 십계명에 1부터 2계명을 보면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아예 못 박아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세상은 자꾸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도 섬기자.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그렇게 섬기는 경우가 많아요. 또 이 어둠의 세력들이 우리를 어떻게 몰아가냐면 자꾸만 비교하게 해. 저도 비교당하는 거 겁나 싫어하거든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도 비교당하는 거 싫어하죠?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제가 비교 잘 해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싫어하면서도 우리는 어느샌가 누군가와 나를, 누군가와 저 사람을 비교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이렇게 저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비교를 잘 안 하는데 다른 사람하고 나를 비교를 자주 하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면 제 생각이 이렇게 돼요. 나는 왜 이거밖에 못하지? 나는 왜 이거밖에 못할까? 왜 나는 이 모양이야? 이렇게 자기감에 빠질 때가 있어요. 그럼 그 자기감에 계속 빠지면 어떻게 되냐면 우울감이 찾아와요. 이게 그대로 방치하면 어떻게 돼요? 우울증이 되는 거야. 우울증에 걸리는 방법 여러 가지 있어요. 그 중에 하나예요. 비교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야. 하지 말라고 아무리 해도 우리는 이 비교하는 재미에 살거든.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선을 행할 때에도 사랑의 마음이 아니라 동정이면 그건 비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비교라는 게 이렇게 무서워. 근데 사탄 마귀는 우리에게 자꾸만 비교하라고 가르쳐요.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가르치죠? 비교하지 말고 사랑하라고 가르쳐요. 비교하지 말고 그를 위해 기도하라고 가르쳐요. 비교하지 말고 그 사람을 위해 뭐라고? 중보하라고 가르친다. 그 사람이 나보다 못하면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겸손해져야 돼요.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선택하라는 선택의 말씀인 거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꾸만 세상의 미혹과 현혹에 대해서 그 길을 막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귀를 막고 살 수는 없잖아요. 아니, 귀를 막고 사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을 복음으로 뭐요? 정복해야 할 사람들이잖아요. 세상이 하나님 나라가 되도록 힘써야 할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세상이 오늘 어떤 상황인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성경만 붙들고 있어서는 안 되고 뉴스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무엇을 할지를 고민하고 그리고 실천해야 돼요. 그것이 필요한 거예요. 말씀은 달달달 외우고 기도만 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지 그 고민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귀를 닫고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전에 이단들을 보면 살림 싹 정리해가지고 산으로 들어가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공동체를 형성해가지고 거기서 다 자기들끼리 사는 거야. 그럼 세상을 딱 단절시켜버려요. 세상의 목소리를 안 들어. 그러잖아요. 우리가 막 거룩하게 살고 믿음으로 사는 거 세상 속에서 쉬워요, 어려워요? 쉽다고 말할 수도 있지만 진짜 저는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목사니까 좀 더 쉬운 것 같지만 여러분 회사 생활하고 여러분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 관계를 하고 이러면 여러분의 말이 먹혀요, 안 먹혀요? 예수 믿는 이야기 맛이도 안 먹히잖아. 그런 속에서 여러분이 거룩하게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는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삶을 다 정리해가지고 산속으로 들어가고 폐쇄적인 공동체를 만든단 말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나는 자연인이다, 그 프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것이 리얼 다큐인지 어떤지 잘 모르는데 왜 안 좋아하냐? 솔직히 저는 그렇게 살고 싶어요. 제 스타일이에요. 나는 삶의 라이프 스타일이 혼자 독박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방콕이 좋아 나는. 다 돌아다니고 이런 거 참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고 힘들어.
그런데 나는 그렇게 살고 싶은데 그리스도는 그렇게 살면 안 돼. 혼자 세상과 단절해서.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시기 때문이죠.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이에요. 자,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19절을 띄워줘 보세요. 너희는 가서, 가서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기 가만히 있지 말라는 거예요. 독수공방하지 말고 방콕하지 말라는 거예요. 방순이, 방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모든 민족을 뭐로 삼으라고? 제자 삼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폐소 공동체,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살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세상이 시끄럽고, 아니 내 친구가 술집에 가자도 또 따라가고, 나이트 가자도 클럽에 가자도 가고, 그래야 되지. 여행을 가자면 가죠. 그래야지. 그래야 뭐예요? 그 친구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가 있는 거예요. 그 친구에게 교회 가자고 한 번쯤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라고 말하고요. 모든 것을 가르쳐서 뭐 하라고? 20절에 지키게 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예수 믿고 죽어서 천국 가는 거 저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더 쉬울 수 있어요. 수많은 사람이 그렇게 했어요. 하지만 비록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가 힘들고 거룩하게 살기가 힘들어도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으로 들어가서 세상을 변화시켜야 할 자이지 세상으로도 나와서 우리를 폐쇄하고 단절하는 삶으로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으로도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다시 우리는 뭐예요? 세상으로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우리가 믿는 진리를 선포해야 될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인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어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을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25년 한 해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그를 의지하여 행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끄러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꿈과 여러분의 계획과 여러분의 비전이 하나님께 복의 복을 받는 한 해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